퍼블리싱 또 시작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우리 퍼블리셔 안 들어온다니까. <laughs> 우리가 퍼블리싱 하는 줄 알고.
아, 공감오래 콘텐츠가 퍼블리싱을 했기 때문에 이제 다른 퍼블리셔에서 계약을 안 해준다고요?
우리가 퍼블리셔인 줄 아니까. 우리.
경남 김해에서 게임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공감오래 윤민형 대표를 모셨습니다.
네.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주식회사 공감오래 콘텐츠의 대표 윤민형입니다.
공감오래는 어떻게 시작한 회사인가요?
저희 그냥 오랫동안 공감하는 콘텐츠를 만들자라고 해서 시작을 했고, 뭐 저희는 이제 마케팅이나 이제 전시 대행사에서 이제 게임 개발사로 전환한 이제 pivoting한 회사입니다.
실제로 게임 개발을 이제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되셨잖아요.
2년 정도 됐습니다. 게임만 개발한 지 이제.
그 처음 개발하는 그 순간부터 좀 알게 되었는데, 디펜던이라는 게임을 만들어서 뭐 좋은 결과도 내고, 그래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네. 이제 디펜던이 이제 그 처음에 고등학생들이 와서 만들기 시작을 해서 이제 그 친구들이 이제 성인이 다 되었는데 저희가 개발해서 출시를 했고, 좀 많이 팔았습니다. 그래도 저희가 생각할 때 이제 손익분기점을 넘겼다고 생각하고, 지금은 이제 개발자들을 좀 늘려서 이제 한 3가지의 게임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게 지금 두 가지가 생겼는데, 첫 번째는 디펜던 개발자가 고등학생이라고요?
네. 저희가 이제 경남에서 그때 김해에서 특히 개발자를 못 찾아서 저희가 이제 막 찾고 찾다가 플레이 메피스토 왈츠는 피아노 학원인 줄 알아서 저희가 차마 게임 개발하는지 몰랐고 저희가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인터넷으로 찾아서 이제 젤리스노우라는 대표님을 만나서 저희가 이제 같이 이제 그쪽의 제자들하고 같이 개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그 젤리스노우는 네오위즈와 메탈 유닛이라는 게임을 만들어서 히트한 개발자인데, 뭐 저희 친한 친구잖아요.
네. 네.
그분도 <laughs> 다음에 꼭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먹으면서 인터뷰해요. <laughs> 그 사람은. <laughs>
자, 두 번째 궁금한 건 이제 그 텀블벅에서 이제 좋은 성과를 거둬서 펀딩에 성공한 게임 있잖아요.
네.
그 게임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주세요.
저희 게임은 모두 이제 텀블벅 펀딩을 하고 있고, 소울원더라는 게임입니다. 저희는 이제 텀블벅의 스타 창작자로 요번에 올랐고, 그 텀블벅 300% 넘게 펀딩에 성공을 했었습니다. 네.
어떤 게임인가요?
로그라이크 게임이고, 뭐 메이플 스토리와 비슷하게 그 플랫포머 게임이고, 뛰면서 쭈시고 때리고 아이템 먹고 보스 죽이는, 죽으면 다시 돌아가는 <laughs> 간단한 게임입니다. <laughs>
근데 제가 알기로 디펜던 개발자가 소울원더를 만들고 있다고 알고 있어요.
네, 이제 디펜던 개발자 친구들이 이제 좀 고도화돼서 이제는 이제 역량이 강화돼서 이제 소울원더라는 이제 조금 그래도 볼륨이 있는 게임을 만들기 시작한 거죠.
두 명으로 구성되어 있나요?
근데 지금 2명이고 저희 개발자가 총 9명인데 유도리 있게 이제 팀들이 좀 도와주면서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예.
개발자 중 한 명이 아트를 담당하는 분이 이제 군대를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 <laughs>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가야죠. <laughs> 작년에 갔으면 지금 제대했어요. <laughs>
근데 작년에 대표님이 안 보냈다고 알고 있거든요.
지금 그 개발 끝날 때까지 못 가는 거죠. 이제
그러면 프로그래머 담당하시는 분도 고등학생이었잖아요.
네.
그분은 아직 군대 안,
가야죠. 둘 다 같이 가야 되고, 저희는 이제 매년 방위산업체 신청을 하고 있는데 지방에 잘 안 뽑아주더라고요.
아직 업력이 오래되진 않았으니까 그런 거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공감오래 콘텐츠는 진짜 조금 특이한 게 전시 대행사에서 시작했잖아요. 그리고 게임 개발을 했고, 그래서 게임잼을 매년 지금 개최하고 있잖아요.
네.
그거에 대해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저 마이미 게임잼이라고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이제 저희가 매년 여기 김해에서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 연도도 그 게임잼은 그대로 할 거고, 저희 게임잼은 하면 이제 저희가 BIC에 비경쟁 부스로 수상한 작품들을 전시를 합니다. 그래서 요번 연도는 좀 특이하게 작년까지는 그래도 게임 개발자는 학생들이 주 위주였는데, 작년에 이제 그 피드백으로 현직에 계신 분들을 저희가 다 이렇게 탈락을 시켰는데 너무 이제 같이 하고 싶다고 하셔갖고 요번에 현직에 계신 분들을 한 30%에서 40% 비중을 둬서 친구들하고 팀을 이뤄서 재밌게 좀 게임을 개발하는 그렇게 재미난 게임잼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게임잼을 몇 군데 다녔는데 스마일게이트, 그 다음에 유니티, 이걸 제외하고 개발 환경 면에서는 최고의 게임잼이 아닌가 싶어요. 개발 환경도 좋고 지원되는 물품들도 좋고.
이번 연도는 이제 여기 경남 글로벌 게임 센터가 생겼기 때문에 아마 분명히 지원을 해주셔서 더 풍성하고 더 맛있고 음식들도 <laughs> 많아질 거고, 잠자리도 작년에는 침낭이었는데 조금 더 편해질 거고 재밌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에도 2박 3일로 진행되나요?
지금 생각으로는 2박 3일이고 지금 장소를 좀 섭외를 하고 있어서 장소만 좀 여건만 갖춰지면 2박 3일 하려고 합니다.
개발 문화 행사지만 이 마이미 게임잼은 상금도 있잖아요.
네, 상금이 있고 저희가 보통 한 총 상금 한 200만 원에서 300만 원 정도 해서 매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공감오래 콘텐츠가 어떤 게임사로 되고 싶은지 아니면 지금 현재 개발하고 있는 게임과 연관시켜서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이제 하는 목표는 이제 게임 교육센터를 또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제 교육센터를 운영을 하면서 이제 글로벌에 지금 인디게임 개발자들이 제일 힘든 거, 그러니까 그 출시를 하고 이제 그 관리하는 문제가 너무, 자기가 자체 출시를 한다고 해도 관리하는 문제가 너무 피곤한 경우, 그 이제 놓치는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스팀에서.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좀 챙겨주는, 저희가 좀 보육해주는 느낌의 이제 교육센터를 좀 운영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연도는 저희가 이제 교육 시장에 교육, 게임 개발 쪽에 교육하는 이 프로그램 운영하는 거에 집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공감오래 콘텐츠가 이제 퍼블리싱 또 시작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우리 퍼블리셔 안 들어온다니까. <laughs> 우리가 퍼블리싱 하는 줄 알고.
공감오래 콘텐츠가 퍼블리싱을 했기 때문에 이제 다른 퍼블리셔에서 계약을 안 해준다고요?
우리가 퍼블리셔인 줄 아니까. 우리도 우리 게임을 네오위즈나 그래 뭐 대형 퍼블리셔들이 사주면 좋죠. 아우 감사하죠. 저희가 못하는 거는 <laughs> 남이 큰 해줄 수 있는 건 해줘야 되고, 저희는 이제 학생들 게임들을 이제 출시하는 걸 도와주고 있죠. 왜냐면 돈이 들어가니까 스팀에. 그리고 그 이제 마케팅하는 부분들 그런 것들 지원해주고 계속해서 요번 연도는 그거 좀 지원하는 걸 확대하려고 합니다.
맞아요. 공감오래 콘텐츠는 이제 보면 교육사업, 그 다음에 게임잼이라는 전시, 그 다음에 글로벌 게임센터 뭐 전시도 하고 개발도 하고 퍼블리싱도 하고 이 약간 학생들 인디를 위한 어떤 시스템을 지금 만들어 간다고 생각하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지금 이제 김해에서 그걸 만들어 가려고 하고, 이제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이제 일본하고 베트남하고 대만하고 엮어갖고 이제 그쪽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이제 인프라들을 좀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대표님이 가장 이번 년에 추진하고 있는 사업 뭐가 있을까요?
교육 사업이요.
어떤 교육 사업인가요?
<laughs> 게임 개발 이제 교육 사업을 하려고 하고 있고, 지금 언리얼을 가르쳐 주는 곳이 경남에 없어서 이제 언리얼 교육 사업을 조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언리얼은 근데 갑자기 왜 하시는지.
언리얼 <laughs> 엔진이 좋아 보이더라고요. 떼깔라고. <laughs>
대표님이 게임 전문은 아니잖아요. 근데 어떻게 하다가 게임 개발로 오게 됐는지.
네. 저는 개발은 전혀 할 줄 모르고, 저는 <laughs> 게임을 즐기는 이제 완전 유저라서 제가 좋아하는 게임을 그냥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개발자들하고 함께 하는데, 지금은 거의 그냥 즐기는 QA입니다. <laughs> 저희는 회사에서 역할을 열심히 즐기고 피드백해주고.
그러면 만들고 있는 게임 중에 대표님의 색깔이 가장 많이 들어간 게임 어떤 건가요?
제가 만들고 싶은 게임 안 만들어주더라고요.
어떤 게임인데요?
제가 만들고 싶은 <laughs> 게임은 옛날 리니지 같은 게임인데 그거는 우리 친구들이 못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 아직. <laughs> 저 싱글 리니지만 만들어줘도 되는데. <laughs>
진짜 그 재미는 있을 것 같아요. 싱글 리니지 만들면.
예.
지금 현재 인원이 어떻게 되나요? 개발 인원이?
개발 인원 총 12명이요.
12명이서 몇 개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나요?
지금 한, 둘, 셋, 5개 프로젝트 하고 있습니다. 예.
대표님이 개발 팀을 관리하고 대화도 하시고 하실 거잖아요. 그럴 때 이제 조금 더 고쳤으면 하는 부분은 어떤 거고 지금 잘하고 있는 부분은 어떤 건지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
이제 대표자의 입장으로 얘기하면 9 to 6가 아닌 9 to 9으로 가야 되고 <laughs> 9 to 10으로 가야 되고, 제가 알기로는 개발자들은 잠을 안 자고 개발한다고 했는데 우리 친구들은 6시 되면 집에 갑니다. <laughs> 잘 자요. 다음날 아침에 오고. <laughs> 제가 잘못 알았던 것 같아요. 6시 퇴근해요. <laughs>
업무량을 늘려야 된다. <laughs>
시간을 많이 잡아먹으면 더 빨리 개발을 하겠죠. <laughs>
지금 대표님 봐서 알겠지만 유쾌하잖아요. 직원들도 유쾌하게 개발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보면.
아니, 자기 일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내가 봤을 때는. <laughs> 제가 분명히 지분도 준다, 그 게임에 매출에 몇 프로를 준다고 했는데 자기 게임으로 안 느끼더라고요. 우리나라의 9 to 6가 문제입니다, 이거.
그러면 이제 개발 출시 일자들이 뭐 정해진 게임들이 있나요?
지금 하반기에 다 출시하려고 합니다. 원앤던이랑 소울원더는 얼리 액세스로 요번 연도에 출시하고, 요 스팀 넥스트 페스타에 아마 게임 3개 다를 다 데모 버전으로 올릴 예정입니다.
원앤던? 그 게임 기획적으로 조금 독특하던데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그것도 똑같이 쑤시고 때리고 몬스터 잡고 보스 잡는 건데, 그거 이제 그 무기를 이제 자기가 선택해서 쓰는 게 아니라 무기의 타이머처럼 그런 게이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무기를 쓰고 나면 다음 무기로 바뀐다든지, 그래서 그런 전략적인 좀 플레이가 가능한 그런 게임입니다.
첫 기획은 제가 들었을 때 뭐 한 번만 딱 사용하고 없어지고 해가지고 엄청난 무기를 모아야 된다 뭐 이런 거였거든요.
맞아요.
총알처럼.
네네.
그게 너무 신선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갔어야 돼요. 바뀌었어요. <laughs> 그 개발자들이 그렇더라고요.
왜 바뀌었나요?
<laughs> 지금 <laughs> 편한 대로 개발하는 거지 그냥.
코어를 바꾸면 안 되는데 편해서 바뀐 건가요?
자기들끼리 또 바꿔갖고 이젠 조금 그래도 몇 번 쓰면 바뀌게, 스킬이 있으면 바뀌게 지금 했고.
그럼 이제 공감오래 콘텐츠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그 게임잼은 언제 하는지, 그 다음에 앞으로 어떤 게임을 선보일 건지 이제 마무리하는 말을 하겠습니다.
저희 7월 달에 게임 잼을 하는데 많이 신청해 주세요. 요번에도 밥 많이 주고, 그 다음에 잘 곳 마련해 주고, 치킨 주고, 피자 주고, 햄버거 줄게요. 줍니다. <laughs>
아, 그 신청은 어디서 하나요?
저희가 그 보통 공모 사이트에 다 올리고, 뭐 저희가 뭐 카페나 네이버 커뮤니티에 다 올리니까 그 저희가 올릴 때 아마 아무도 어디서든 볼 수 있게끔 해놓습니다.
아, 그럼 인디플 카페에도 올라가는 건가요?
네. 네네, 올라갑니다. 네.
그러면 그때 다시 한번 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